아이야. 마릴린 겁내 쳐맞는데, 음, 얘는
진화를 막을 순 없다.
확실히 하나 저기는 피통 때문에 뭐 이십 초를 못 채우고 죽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신이 될 것이다.
봐도?
나의 세계에서 약한 자는 소멸할 것이다.
야, 겁나 싸돌아다니긴 하는데 딱히. 아, 야. 아이고 튀겨진다. 아이고 튀겨진다. 아이고야. 어우야. 어우야. 죽네 죽네 죽어. <laughs> 야, 밀리 또 이건 어떻게 붙어서 딜하니? 하루 종일 딜해야겠는데? 이 정도면? 뭐 한 방 한 방에 묵직하니까 뭐 나쁘진 않겠지만. 아니, 하늘에 떠면 스킬이 안 맞아! 이럴 수가! 아니, 가운데 있는 날개는 뭔데?
나는 보았다. 크라테르가 남긴 예, 아르데타인 어둠에 붕괴되는 것을.
이 옆에 있는 예언, 아니, 날개 뭐고? 노는 날개가 두 개나 있는데?
신조차 악마에게 완벽하게 이기진 못해. 그렇다. 새로운 신을 창조하자고 생각한 것이다.
이 설명충들 말 진짜 많아.
그래야 신이 대답하지 않는 버림받은 이 회색 도시를 지킬 수 있을 테. 하지만 나는 실패했고 어두운 미래만 남아버렸다.
템은 주고 가자고 먼지로 화하셨네.
아, 힘들다. 어항. 공격력 일, 공속 일. 생명력은 아직 마이너스가 아니긴 하네요, 어빌리티가. 음, 음. 이제 슬슬 어빌리티가 붙어서 나오네, 템이. 다 된 건가? 하지만 아직도 사십칠 레벨. 일곱 시가 다 돼가고. 무기? 바꿔야지. 어차피 여기로 오게 되니까 스텔은 말고 아까 바람결 구릉지인가? 아닌데? 네벨호른. 아이씨. 다들 머네? 그나마 네벨호른으로 가서 바꿔와야겠다. 이쪽 인던은 다 클리어한 것 같으니까 남아있는 퀘스트 몇 개 안 남은 거 다 하면은 여기 또 떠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 칭찬하는 그거는 왜 창천에서 없지? 누구지? 한 건가?
저에게 시간과 예산이 조금만 더 있었더라면.
이번 달 만화 사용량이 너무 높아.
그냥 슉슉슉 지나서 해버렸나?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모아지긴 하네. 만 사천 개. 우와. 교환.
오, 치명이야. 템, 여기 템에 치명이 붙은 건 아니고 아이템에 다 치명이 붙었나봐? 아까는 치명 오백도 안 됐었는데? 어떻게 지능이 체력보다 낫냐? 법사님. 그리고 마나 너무 작은 것 같아. 마나가 아무리 봐도. 우와, 고래 봐. 황금빛 폭포가 흐르는 곳이라고?
이럴 때일수록 크게 자신을
응? 에어가이즈 돌파? 시테론으로 귀환? 삼 번 불법 개조무기 파괴. 최후의 소탕. 아이 깜짝이야. 이쪽 로제 폭포? 이쪽은 퀘스트가 별로 몇 개 없네요. 보니까 사 번을 먼저 하고 내려왔었어야 되나 보다. 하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가야 할, 하긴 뭐 어차피 포탈 탈 거니까 상관없. 여기가 길이 아니랍니까? 아니 왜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 길이 아니면 뛰어놓든가. 아이고 깝깝하시네. 진짜 지도 제작하신 분 누구래? 겁나 헷갈리네. 오, 역시 무기가 데미지가 좋아졌어요. 평타가 확실히 조금 올랐다. 이 데미지도 천 얼마 정도밖에 안 했는데 이천이 넘네? 불법 개조 무기를 파괴하라고? 너냐? 쟤네를 잡는 게 아니고? 그렇.
역시 무기를 바꾸는 게 일, 짱이야. <laughs> 아, 지금 총 쏘면서 뒤로. 사 번 밀거래꾼 보스? 땅이 넓네. 보스가 겁나 멀리 있네. 우와. 길이 조금 좋아졌구만. 역시. 보스가 저 기계야, 설마? 아? 정말? 아, 안에 사람이 타고 있는 거지? 치, 기계인가 했네. 이제 퀘스트 다 거의 다 끝나나 봐. 아, 에필로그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당신들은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여기도 에필로그 막, 막, 응?
저 사람
응?
나는 죽음의 신,
미쳐버렸다니.
추억 여행
세상의 파괴자.
시키는 건가? 아이씨, 세 군데야? 리, 응? 신기루의 세계?
신기루의 세계는 뭐고? 제이. 이거? 어? 유적지로 이동? 이거는 왜 꺼져 있대, 퀘스트가? 어째서? 아이, 진짜! 에이! 분명히 아까 받았는데 왜 퀘스트가 꺼졌을까? 응? 이거는 이렇게 한 방에 날려버리겠어. 좋구만. 귀찮은데.
제법인데?
여기서 이거? 모험가. 이건 어디 있는데? <laughs> 하이세가 어딨냐고요? 아닌데.
어머, 실력 있어 보이는 모험가.
아? 유적 조사를 위해, 아, 너야? 근데 왜 저기가 안 돼? 완료가. 설마 여기 나 혼자 있는 거야? 왜, 왜, 왜? 왜, 왜 시작하자마자 왜 없어졌는데?
어머, 실력 있어 보이는 모험가.
어째서요? 와, 나 어째서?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
슈테른, 슈테른. 일단 슈테른으로 가서
어머, 실력 있어 보이는 모험가.
여기, 여기 우리 행정관님 만나러 가야겠네. 한 시간 지났나? 지났을 거야. 그치? 아까 다섯 시쯤 만났으니까.
카인 크라우제가 일으킨 반란은 진압되었습니다.
진압되었어요.
바스티안 의장은 슈테른의 계엄령을 해제하고 정무로 복귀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계엄령이었대. 음흠, 명품 상인. 아저씨 못 팔아요? 전투 스킬 초기화 물약? 이걸 돈 주고 그냥 파는 거야? 부활의 깃털이랑? 생활 스킬 초기화 물약이랑? 골드로? 앞으로 계속 쭉? 아니겠지? 아닐 걸 알아. 그냥 그러고 팔면 좋겠다. 오픈해도.
바스티안님은 너무 일만 해.
바스티앙님이 너무 일만 해요? 아, 어쩐지.
바시아님,
내가 그 앞에서 그렇게 생쇼로 춤을 추고 막, 응? 영주해주고 해도 별로 사람이, 아, 진짜. 음악도 해주고 그러면 좀, 응? 반응을 해야 되는데, 실리안 봐. 막 다리 꼬고 비, 몸 꼬고 비비 꼬고 아주 그냥 바로바로 꽈주는데. 여기 바스티앙님 너무 냉정해요. 치, 격려요? 아, 칭찬 릴레이 여기네. 창천에는 칭찬 릴레이가 없었군요. 왜? 반응한, 그래도 나름 반응했다는, 음, 뭐라 그러지? 제일 반응한 게 좋은 그거랄까? 트리시아 언니, 트리시아에 가는 그 언니 아무 반응 안 하잖아. 아, 창천에서는 이거 없네. 리, 칭찬 릴레이 이거.
고맙군.
분명 우리는 미중유의 위기에 처했다.
격려. 좀 더 강하게 격려! 힘내라고 강력히 격려! 바스티안 화이팅! 고, 고마워. 환호! 예! <laughs> 놀리기? 기쁨과 민망 사이? 나가래. <laughs>
아르데타인의 제무관으로서 에어가이츠의 작동을 막고 우리 모두를 구해준 것에 감사를 표할게.
나가래. 여기였구만.
아르데타인의 행정관이자 의회의 장으로서 그대에게 감사를 표한다.
창천에는 왜 없었을까? 아크에 대한 정보? 의회가 아크를 찾아낸 건 우연인데 슈테른으로 옮겼어? 크라테르의 눈에서? 테드가 크레테드, 크라테르의 눈에서 그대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바스티안, 감정 표현, 환호라고? 아까 분명히 환호했는데. 격려도 아니던데. 화이팅! 격려. 화이팅! 에이씨. 아직 얘를 꼬시는, 음, 리액션이 얘한테 안 맞는 게 없는 것 같아. 보통에서 언제 올려? 그래도 저기는, 응? 우호부터인데. 뭘 줬는데. 장갑도 줬는데.
별로군. 실리안보다 낫군. 마음이야 그러면서 나한테 꼴랑 파텐 반지 주던 애. 여기 아저씨는 통 크게 에픽 주, 장갑 주고 말이야. 실리안을 믿는 게 아니었나? 그나마 우온데 말이지. 아, 크라테르는 인던인 줄 알았더니 여기에 크라테르의 눈이라는 게 있네요? 여기가 크라테르의 눈이네? 우와, 아이고 눈, 테드.
행정관님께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아크를 찾으러 오는 분이 있을 거라고.
나 세 번째 아크를 구했나요? 오,
크라테르의 눈은 우리 케나인이 발전하고 진화하는 것을 지켜봤었지. 카인은 신이 대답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난 우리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오,
그대 앞에 있는 아크가 바로 그 증거다.
세 번째 아크를 얻었어요. 흠. 나는 오십 렙 될 때까지 아크 한 개 그때 모은 거 말고 더 이상 공개 안 할 줄 알았더니 세 개, 세 개까지 공개가 돼 있나? 트리시온 갔다 와야지 그럼. 아니구나. <laughs> 또 바스티안하고 얘기하래. 니네들도 에필로그 할 거니? 그 에필로그가 금방 그 격려 하나로 끝나는 거였으면 참 좋겠다만.
리비아의 주소에 가보셨나요?
너무 일만 해.
근데 이거 피닉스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쓰기에는. 저 얼음은 아니야, 아니야. 음. 피닉스가 음. 얼음 쓰다가 죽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지?
아직 생각 중이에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지?
가야 할 거, 갈, 가야 할 곳이 있어요. 생각 중이라니까 진행을 안 시켜주네. 그냥 왔으면 큰일 날 뻔.
붉은 사막의 눈이 되어 미래를 지켜본 예지의 아크 아가토.
예지아크 아가톤. 어? 그쪽 자리야? 왼쪽에 세 번째 자리로 들어갈 줄 알았더니?
그가 본 미래가 부디 좋은 것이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언니 이거 다 모아서 뭐 할 거야? 응? 진짜 궁금해지는데. 마지막 뒤통수는 언니가 쳐줄 건가? 응? 마지막 뒤통수는 언니가? <laughs> 드래곤볼을 모아서? 응?
돌아왔군. 방금 전에 빛은?
슈사이어 가라고요? 슈샤이어? 발음 슈샤이어. 음! 슈샤이어.
쇄빙선 바크스트를 주겠대. 우와! 배조성. 선원 클라크. 해빙 분쇄자. 얘 데리고 가야 되겠구나. <laughs> 갈고리 레벨, 응? 얘 아니야? 해빙 분쇄자? 백팔 선원진? <laughs> 어, 드디어 이것은 에필로그! 당분간 돕겠다. 슈테른 전 지역 카인의 상자. 아자란 만나기. 넵. 여긴가? 맨 위인가? 왼쪽. 아자란. 다시 봤, 언니 언제 나 봤어요? 아, 언니 그 활 쏘던 그 언니? 폐하께서 아르네타인 사절로 임명했어요? 아만 사제? 모르지 나도. 아만 나중에 보긴 하는 거야? 우와, 악보? 회상의 노래요? 오, 잠깐 과거의 기억을 보여주는 힘이 남겨있다고? 어디? 회상의 노래.